자, 오늘 제가 운동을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 뒤로 빡! 빡! 더 올려! 그렇지! 무릎 펴!
잘못했어요.
아, 살려주세요.
음, 음, 내가 죽이진 않아. 음. 여러분들은 지금 기합 받는 게 아니에요. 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덟, 아홉, 셋, 어.
마지막!
안녕하세요.
네, 오늘 특별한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특별 게스트와 함께, 특별 트레이너님과 함께 수업을 진행하게 될 건데요.
네, 아주 저희만큼이나 운동을 강력하게 시켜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누군지 궁금하시죠? 네. 한번 그럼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아, 배꼽 인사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여덟 명의 참가자보다 제가 어떻게 하면 운동, 조금 더 다이어트를 먼저 시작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싶어요. 좋은 팁과 좋은 운동법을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밀크어트잖아요.
네.
우유들은 잘 드시고 계시나요?
네.
네. 착한 단백질이라고 하더라고요, 우유를. 응? 그러니까는 운동을 하시면서 우유를 이렇게 충분히 섭취해 주시면은 훨씬 더 다이어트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고 포만감도 많이 있으실 거고. 네, 우유 꼭 자주자주 섭취해 주세요.
네.
자, 오늘 제가 운동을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 가장 기본적인 몸풀기 운동을 좀 알려드릴게요. 납작 엎드려서 쉬셔서 가슴 옆에다가 손을 두시고요. 자, 발로 차신 다음에 올라오셔서 옆으로, 옆으로, 뒤로, 뒤로. 자, 여기 한 세트예요. 자, 요거 삼십 개, 삼십 회. 자, 납작 엎드리세요. 그냥 편하게 누워서. 그렇죠. 어, 너무 편해, 너무 편해. 가슴 옆에 손 두시고, 자, 시작. 그렇죠. 옆으로, 옆으로, 뒤로, 뒤로. 그렇죠. 옆으로, 옆으로, 뒤로. 엉덩이 차. 그렇지. 그렇죠. 살 빠지고 있는 거야, 지금. 살 빠지고 있는 거야. 그렇죠. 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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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운동 신동들이야. 어머, 어머, 어머. 다 하셨나요?
자, 요거 세 세트 가실게요. 자, 요거 세 세트 가실게요.
일부터 십의 강도라고 치면 어느 정도의 강도로 운동을 오늘 시키실 예정이세요?
음. 일부터 십으로 치면은 십? <laughs> 자, 화이팅! 화이팅! 쉬면 안 돼요. 쉬면 안 돼, 쉬면 안 돼. 쉬면 안 돼, 쉬면 안 돼. 쉴 시간이 어디 있어, 지금. 오케이. Good, good. 후배님, 우리 유동 씨. 똑바로 하란 말이지, 후배.
네, 알겠습니다, 선배님.
응.
아, 네, 공오 학번입니다.
몇 학번이라고? 어, 선배 구십칠 학번이야.
네, 선배님.
응. 여러분들은 지금 기합 받는 게 아니에요. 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옆으로, 옆으로, 뒤로 빡! 빡! 더 올려. 그렇지! 아, 이거 웜업, 웜업. 몸풀기, 몸풀기. 응, 몸풀기. 살이 쭉쭉 빠지고 있다고! 어떻게 이게 꽁으로 빠지겠어, 살이. 아. 당신들이 먹은 만큼 하란 말이죠, 여러분들. 아. 나이스! 와, 쉽죠? 이? <laughs> 다들 지금 영혼이 나가셨는데?
웜업 힘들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또 다음 운동을, 다음 운동을 이제 몸 풀었으니까. 이제 몸 풀었으니까, 응? 아무들 다들 막 그냥 나를 너무 째려보시는데 저도 여기 돈 벌려고 왔는데, 아이, 그럼 열심히 해야죠. 자, 저는 뭐 이렇게 무식하게 기구로 안 해. 나는 내 몸이 제일 무서워. 제일 무서운 내 몸뚱이로 운동하는 거예요. 응? 찍고 하나, 둘, 셋, 넷, 점프까지. 자, 그렇죠? 이게 하나예요. 쉽죠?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일어나실게요.
이게 쉽,
아우, 쉽죠? 쉽죠? 아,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이게 쉽, 쉽죠, 선생님? 쉽, 쉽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렇죠. 웃자, 웃자.
자, 아, 엄마, 아빠 잘못했어요, 내가. 아, 잘못했어요. 아, 아, 아.
밀크어트는 리얼입니다. <laughs> 구독자 여러분, 밀크어트는 리얼입니다. 정말로. 아, 너무 힘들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좋아, 좋아. Good, good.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살이 쭉쭉 지금 빠지고 있어. 점프. 그렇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네, 다 같이 크게 한번 화이팅 할게요. 하나, 둘, 셋!
아자!
운동을 나는 우리 여러분들이 즐겁게 생각해 주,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어, 얼마나 즐거워. 얼마나 즐거워. 아, 살이 빠지고 있어. 아, 살이 빠지고 있어.
어떤 거든 본인의 의지대로 거의 되는 거 없잖아요. 세상 사는 게. 유일하게 되는 게 딱 하나예요. 몸, 운동. 이거는 진짜 본인이 하는 만큼 나와요. 그리고 저는 운동을 하면서 더 몸과 정신이 더 깨끗해졌던 것 같아요. 음.
아씨, 아씨.
아, 욕하지 말고. 어? 우리 케이비에스인데. 아유, 욕하면 안 돼.
아, 아이씨라고.
아유, 그럼, 그럼, 그럼.
알겠다고.
음. 아이씨, 어, I know. 오케이, 오케이.
I know.
I know.
I know.
I know. 여덟, 무릎 펴고, 무릎 펴고. 어, 무릎 펴. 할 수 있어? I know. 여섯. 부끄러워? 일곱. 부끄러워. 자꾸 얼굴을 가려. 여덟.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아우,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아우, 잘했어. 잘했어. 이게 복근이 찢어지게 아파야 돼. 그래야 복근이 생겨. 복근을 찢으란 말이야.
아, 살려주세요.
음, 음, 내가 죽이진 않아. 음. 오늘 밤부터 온몸이 두들겨 맞은 것처럼 아프실 거예요. 근육통까지 즐겨야 돼.
여덟, 아홉, 넷,
둘.
마지막! 세 개만, 세 개만, 세 개만, 두 개만 더. 하나 더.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고생하셨고, 아, 진짜 단 한 분도 못하겠다는 얘기 안 하시고, 아, 독종들이야. 멋있었어요. 너무 멋있었어.
힘들어서 이제 막 약간 아드레날린이 나오는 것도 있는데 좀 기운이 <laughs> 약간 없네요. 지금 멍하거든요.
좀 더 동기부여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었고, 사실 제가 선생님 운동 방법에 좀 못 따라드린 것 같아서 죄송스러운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아직까지 다음에 만약에 뵙게 되면 좀 더 더 건강하고 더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착한 단백질, 우유 한 잔씩들 하시죠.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네네. 아유, 수유 아닌데 이렇게 돌려서 먹게 되죠. 우유 같은 거 자주 드셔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뭐 이렇게 약소하지만 여러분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수제 요거트를 좀 만들어 왔어요.
와.
그래서 반씩.
음. 아, 잘 먹겠습니다. 네.
네네네네.
아.
네. 홈메이드 요거트고요. 당도 낮고 포만감이 이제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화장실.
네.
화장실을 또 잘 갈 수 있으니까는 한번 드셔보세요.
아, 중요하지.
맛은 어떠세요? 요거트 맛은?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요?
아이스크림 같은데요?
오, 진짜?
네.
올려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올려 먹어서 뭐 샤베트처럼 약간 그렇게 드셔도 될 것 같고. 아, 눈빛이 달라졌어. 아까 나를 막 이렇게 막, 막 이러고 쳐다보다가 지금은 다들 온화한 눈빛으로. 그래, 내가, 내가 당신들을 죽이진 않잖아. <laughs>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더 하루하루가 더 힘드실 텐데 난 우리 여러분들이 즐거웠으면 좋겠어. 어차피 우리가 이거 이겨내야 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뭘 하더라도 즐겁게, 어차피 해야 될 거 즐겁게. 아, 내가 그동안 먹은 게 죄지. 이러면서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오늘 되게 힘들었는데 선생님이 너무 즐겁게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끝까지 같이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예.
그래요? 그럼 매일 올까요?
월수금만 오니까 월수금만 오세요.
아니, 아, 그러면 안 되지. 월화수목 금토까지 올 거야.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완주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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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